여러분 안녕하세요. 글라스장입니다. 오늘 호텔 더스크 3화인가요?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러오기. 챕터 2부터 시작을 하네요. 사건은 5시 30분부터 6시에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그건 그렇고 일단 호텔 안을 둘러봐야겠군. 자, 일단 가방을 열기 위해서는 다른 도구가 필요하니까 호텔을 둘러보면서 도구를 찾아봅시다. 밖으로 나가보니 로사씨가 있네요. 로사씨한테 한번 다가가 보겠습니다. 로사씨였군요. 뭐라고 있습니까? 보다시피 열심히 청소 중이유. 아무리 청소를 해도 금방 더러워지니 당해낼 수가 없더군. 어느 방 손님인지 완전 어지르고 다니는 게 분명해. 저는 아닌데요. 누가 대기랬나? 껄껄. 그냥 해본 소리라고. 아무튼 청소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니야. 원래 2층 청소는 루이스가 하는 건데. 루이스? 그 인간은 청소할 때만 되면 어디로 사라지는지 자취를 감춘다니까. 어디서 뭘 하는지. 뿐만 아니라고 그 루이스란 인간이 이번엔 또 밀라를 보고서 한눈에 반했다는 둥 난리를 피워대는데 말이지. 꼴에 지도 남자라고 보는 눈은 있어가지고. 밀라는 뭐라고 있죠? 내 방에서 자고 있어. 피곤했던 모양이야. 마실 걸 주고 소파에서 쉬게 했더니 졸다가 잠이 들어버리더라고. 그녀가 뭔가 말을 하더라고. 아니, 여전히 말이 없어. 앞으로도 저런 상태면 나도 좀 곤란한데. 오늘 밤은 여기서 재워주고 내일쯤엔 경찰에 얘기해야지. 이런 이런. 이제 보니 댁도 밀라한테 관심이 있나 보네. 그런 게 아닙니다. 전 다만 밀라가 하고 있던 팔찌가 그게 정말 브래들리 것이 맞다면. 다만 뭔가 그녀에게 묻고 싶은 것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묻고 싶은 것이라고? 그녀가 하고 있던 팔찌에 관한 겁니다. 팔찌? 팔찌가 뭐 이상한가? 제가 아는 어떤 사람이 가지고 있던 거랑 비슷하거든요. 어디서 난 건지 좀 묻고 싶어서요. 당신 아는 사람이 가지고 있던 물건이라 무슨 사정이 있나 보군. 그러니까 그녀의 이야기를 좀 들어보고 싶다는 거죠. 로사 씨의 방에 가도 괜찮아요? 지금은 곤란한데. 언제면 괜찮습니까? 어디 보자. 8시쯤이 괜찮으려나? 내 방에 가려면 일단 로비로 가서 관계자 전용 문 안쪽으로 왼쪽 방 돌면 내 첫 번째 방이 내 방이지. 알겠습니다. 8시에 로사 씨의 방 수첩에다 적어둡시다. 수첩에다가 글씨 예쁘게 쓸게요. 8시 로사 방.
좀 깔짝여 봤습니다. 아, 아무것도 아닙니다. 루이스는 어떤 사람이죠? 일생에 도움이 안 된 인간이지. 도움이 안 된다고요? 천하태평하다가 대답은 곧잘 하는데 중요한 순간에는 없으니까. 덕분에 그 일들 다 내가 한다고. 그러니까 그런 인간은 얼른 해고시켜버리고 좀 더 쓸만한 사람을 마스터에게 얘기했는데 이런 소문이 떠도는 호텔에서 일하는 사람은 좀처럼 없나봐. 좀 물어봅시다. 오, 일손이 부족한가요? 그렇지. 어디 좋은 사람 없을까? 있으면 소개시켜달라고. <gasps> 이런. 레스토랑 식사 준비를 시작할 텐데 내 정신 좀 봐. 여기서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 레스토랑이라고요? 그래, 내가 전부 레스토랑 요리까지 하고 있다니까. 아무튼 할 일이 너무 많아서 몸이 10개라도 모자라. 그럼 먼저 가보겠어. 예. 혹시 루이스를 보거들랑 내가 찾는다고 좀 알려줘. 로사는 말을 마치고 허둥지둥 사라져버렸다. 응? 어디선가 휘파람 소리가 들었는데? 어디서 난 걸까요? 212호? 일단 세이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그래도 반응이 없네. 어디서 휘파람 소리가 들린 거야? 루이스 같은데. 린넨실? 어? 휘파람 소리가 이 방에서 들린다. 열려있군. 누구 있습니까?
오, 죽이는데. 헐리우드의 여배우는 역시 뭔가 다른걸. 이봐. 윽. 뭐야, 당신이었나? 깜짝 놀랐잖아. 여긴 린넨실이라고. 관계자 이외의 사람들은 들어올 수 없는 곳이지. 복도를 걷고 있었더니 휘파람 소리가 들리는데다 문이 열려 있었길래 들어와 봤어. 뭘 보고 있었던 거지? 손님이 잊어버리고 간 잡지를 보고 있었어. 잊어버리고 간 물건이라. 잊어버리고 간 건지 모르겠지만 왜 나에게 무슨 볼일이라도 있나? 짐이 무사히 도착했어. 211호실에 서머씨가 나에게 갖다 줬지. 그래? 그거 다행이군. 이봐. 다행이라고? 그래. 남의 일 말하듯이 하는 거 무책임이 되나? 응. 실수 좀 한번 가지고 너무 그러지 말라고. 로사씨도 자네가 게으름 피운다고 불만이 많더라고. 그 아줌마 당신한테까지 이런 일을 하던가? 아줌마는 남의 혼다하는 게 취미인 사람이지. 난 제대로 일하고 있다고. 하이드 형씨? 아니 하이드씨. 내가 말 안 했나? 이미 손 씻었고 성실하게 살고 있다고. 맨해튼에 있던 때를 생각하면 세 배는 성실해진 것 같아. 세 배 성실해서 그 정도인가? 설교는 집어치워. 내가 이만큼 하는 것도 대단한 거라고. 당신 형사 그만둬 고생기나 했겠지만 가끔 이런 식으로도 한숨 돌리지 않으면 견딜 수 없다고. 메이드인 로사 씨는 입만 열었다 하면 잔소리에 마스터인 더닝 씨는 사람을 마구 부려먹지. 이 호텔에 보이는 나 한 사람밖에 없는데 일은 아무리 해도 느리기만 하니 일할 의욕도 싹 사라진다고. 그러다 여길 잘리면 어쩌려고 그래. 흥. 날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나나 되니까 이 호텔에 있는 거지. 이 호텔엔 좀 이상한 소문도 있는 것 같고. 이상한 소문? 이상한 소문이란 게 뭐야? 이게 무슨 소리야? 이 호텔에서 뭐가 나온대. 뭐가? 유령 말이야. 유령? 그래. 그래서 옛날에 무슨 사건이 있었다니. 그 후로 여기 유령이 나온다는 소문이 돌아서 한밤중 되면 여자의 울음소리가 들린다나 뭐라나. 울음소리가 들리는 방으로 가면 하얀 드레스를 입은 아이가 있는데 말을 걸면 사라진다더군. 그런 소문도 있고 하니 이 근방 사람들은 아무도 이곳에서 일하려고 하지 않아. 유령을 본 적 있나? 본 적이 있을 턱이 없지. 그런 건 소문일 뿐이지만. 아, 오늘 그 소녀를 처음 봤을 땐 뒷모습 보고 조금 움찔했었어. 아니야, 그게 아니지. 그녀를 유령 따위에 비교하다니. 그녀는 이곳의 길을 잃은 천사와 같아. 어이, 혼자서 뭘 그렇게 중얼거리고 있나? 그녀는 누굴 말하는 거야? 신비로운 느낌의 여자애가 있는데 밀라라는 애야.
그 사건이라는 거 언제쯤 있었던 일이지? 언제쯤이냐고? 10년 전 됐을걸? 어떤 사건인지 아나? 형사를 그만뒀어도 사건이란 말에 관심이 생기나 보군. 그래, 솔직히 말해서 사건이란 말 들으면 아직도 신경 쓰여. 제 버릇 남주기가 그렇게 쉽겠나? 해, 그런가? 하긴 당신이 형사를 그만둘 거라는 상상이나 했겠어. 당신 누가 봐도 형사 천적인 사나이였는데 말이야. 그런가? 그래서 어떤 사건이었지? 근처 주유소에 일하는 말 많은 직원한테 들은 이야기로는 이 호텔 어린 딸과 함께 온 남자 손님이 있었는데 한밤중에 그 딸이 없어졌다는 거지. 없어졌다고? 딸이 없어졌다고? 그래, 10살 정도 되는 여자아이였는데 남자는 필사적으로 딸을 찾았지만 아침까지 찾지 못했대. 그 후 경찰 쪽으로 발신인 불명의 편지가 도착했는데 그 편지는 딸의 시신이 있는 장소가 적혀있다고 했더군. 딸의 시신은 찾았나? 소문으로는 시신도 찾지 못했다고 하고 범인도 잡지 못한 채 미해결 사건으로 남았대. 그런가? 그 사건 이후로 호텔에 가는 이상한 소문도 도는데 한밤중에 살아나간 딸이 유령으로 나온다는 거지. 그 소문 때문에 손님들 발길이 끊겨서 망했다고 하더라고. 잠깐. 망했었다고? 그래. 지금의 주인 더닝 씨는 그렇게 망한 호텔을 싼 값에 사들인 거지. 5년 전인가? 내가 알고 있는 건 이게 전부야. 하지만 그 사건에 관해서는 더닝 씨도 로사 씨도 왠지 말하고 싶어 하질 않아. 밀라는 어떤 아이야? 에? 어떤 아이냐, 이 부끄부끄. 이 자식 부끄러워하고 있는 건가? 밀라를 보고 첫눈에 반했다는 게 사실인가 보군. 프런트에 있던 머리가 긴 여자의 말인가? 뭐야, 당신도 본 건가? 그게 예쁘지 않아? 잘 모르겠는데. 뭘 모르시는군. 여자애 보는 눈이 없는 것도 여전한 거. 잠깐. 여전하다고? 그게 무슨 뜻이지? 옛날부터 그랬잖아. 당신이 반한 건 항상 사연이 있는 여자였지. 다 알고 있다고. 뭐라고? 뉴욕시 경찰 89분서 형사 카일 하이드가 반한 여자 이야기는 우리 조직원 사이에서도 꽤 이야기거리가 됐었지. 그랬나? 쓸데없는 이야기를 했군. 그래. 마지막으로 물어볼게. 손님들의 분실물이 좀 많나? 아, 상당하지. 가끔 돈이 되는 물건이 있긴 한데 나는 그런 물건에서 절대 손을 대는 법이 없어. 전부 마스터 씨한테 주고 있거든. 더닝 씨한테 준다고? 그래, 손님의 분실물은 더닝 씨가 모아서 사무실에 보관하거든.
그렇다면 분실물은 사무실에 있겠군. 고마워. 하이드 형씨, 뭐 좀 물어봐도 될까? 뭐지? 형사를 그만두고 맨해튼 여기까지 온 건 역시 옛날 동료와 마주치고 싶지 않아서인가? 그것도 있지만 로스앤젤레스에서는 내가 원래 태어난 곳이야. 부친이 죽고 나서 어머니와 맨해튼으로 이주했지. 이쪽엔 일거리를 주는 사람도 있고. 그랬군. 그리고 뭐지? 사람을 찾고 있어. 사람을 찾고 있다고? 그래, 행방불명된 옛 동료를 찾고 있지. 옛날 동료라니 내가 아는 사람인가? 자네는 모를지도 몰라. 브라이언 브래들리라는 자다. 브래들리? 그래. 그 사람은 어쩌다 행방불명이 된 거야? 3년 전 부두에서 총에 맞아 바다에 빠진 이후 그대로 실종돼 버렸지. 3년 전이라고? 왜 그러지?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그래도 3년 전에 행방불명된 채로 소식이 없다니. 어쩌면 정말 죽었을지도 모르겠군. 아니, 브래들리는 분명 살아있어. 그렇게 믿고 싶은 기분은 알겠지만 포기하는 편이 좋다고. 죽은 사람 돌아오지 않으니까. 단순한 억측이 아니야. 놈은 분명 살아있다. 하긴 가장 절친했던 동료가 죽거나 사라졌을 때 기분은 잘 알지. 나도 당신과 같은 처지니까. 잠깐. 나와 같은 처지라는 게 무슨 소리지? 이런. 무슨 일 있었나? 말해봐. 당신처럼 나도 가장 절친했던 동료를 3년 전에 잃었어. 그뿐이야. 난 슬슬 가봐야겠군. 당신도 어서 여길 나가라고. 아까도 말했듯이 여긴 관계자에는 들어올 수 없는 곳이니까 말이야. 그러지. 루이스는 말을 마치자 서둘러 자리를 떠났다. 자, 여기서 뒤져와야 됩니다. 아까 루이스가 보던 성인 잡지를 클릭해줍니다. 깍! 성인 잡지 표지에 여배우 시실리? 세실리인가요? 자, 잡지에 세실리라는 여배우 사진이 실려있다. 11호 호의 잡지군. 찾아야 하는 물건 중 하나는 이건가? 아까 그 물건 리스트에 성인 잡지 하나 있었죠? 하나 get 했습니다. 자, 나머지는 가방을 열어야 되는데 바로 이 캐비넷에 중요한 도구들이 들어있습니다. 열어볼게요. 로커의 선반 위에 빨간 공구함이 있습니다. 여기서 연장들을 다 챙겨줍니다. Yes, 지렛대. 그리고 드라이버. 다 쓸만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벤치가 필요해요. 이걸로 옷걸이를 분해해줍니다. 자, 얼른 나가서 제 방으로 돌아가 볼까요?
아, 일단 사무실을 조사해봐야 되겠네요. 10분 지났어. 난 엄청 많이 지난 것 같은데. 뭐야? 누군가 나왔다. 이보기에 거기 젊은이. 저 말입니까? 그래요. 궁금한 게 있는데 여기 레스토랑이 몇 시부터 하는지 혹시 아나? 프런트에서 마주쳤던 노파로군. 레스토랑은 6시부터 한댔으니 지금 가도 어차피 기다리게 될 겁니다. 조금 더 방에 있다가 가는 편이 낫겠군요. 그런가? 고마워요. 친절한 젊은이로군. 나는 헬렌 파커라고 해요. 헬렌 파커, 할머니. 실례지만 젊은이 이름이 뭔가? 카일 하이드입니다. 그래요. 몇 호실에 묵고 있지? 215호실에 묵고 있어요. 희망이로군. 희망? 그래요. 방 이름 좋지? 여기 212호실에도 천사라는 이름이 붙어있더군. 방에 이름이 있다는 걸 좋아하는 손님이 있는 건가? 헬렌씨 방의 이름도 좋군요. 그렇군. 잠시나마 이 늙은이의 말상대가 되어 고맙네, 하이드씨. 실례하겠네. 끄덕. 안대를 한 노파는 말을 마치자 느릿느릿 방으로 돌아갔다. 자, 사무실로 간다는데 사무실로 가기 전에 일단 옷걸이를 그거 해야 되지 않을까요? 일단 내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 옷걸이. 가방을 열어서 펜치로 잘라줍니다. 사무실 가기 전에 가방에서 돈을 꺼내가지고 가야 되거든요. 이렇게 잘라주고 여기도 잘라줍니다. 그럼 옷걸이에 있는 철사를 얻을 수 있어요. 좋아, 제대로 잘랐다. 굵은 철사를 획득! 이걸 사용해서 가방을 열어보자.
자, 굵은 철사를 써가지고 가방을 열어보도록 할게요. 얍. 언락. 얍. 얍. 아주 쉽게 열었죠? 드디어 가방을 열게 되었습니다. 좋아. 이제 열렸다. 자, 현금을 찾아봅시다. 양말, 넥타이, 옷. 아, 여기 있다, 현금. 현금을 가방에서 꺼냈다. 좋았어. 이제 프런트나 사무실로 가서 더닝 씨한테 한번 호텔비를 내봅시다. 그러고 보니 레이첼이 잃어버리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했었지. 고객 리스트를 가방 안에 두어야 되겠다. 아, 고객 리스트도 두어야 되네요. 자, 잠깐만. 고객 리스트. 됐어. 좋았어. 가봅시다. 자, 사무실로 가기 전에 저장 좀 할게요. 저장을 생활화합시다. 여기가 메인 오피스입니다. 똑똑. 아, 자네로군. 네, 숙박비를 가져온 겐가? 네. 얼마입니까? 40달러네. 여기 있습니다. 잘 받았네. 그건 그렇고 로사에게 들었는데 아까 미안했네. 잠깐. 뭐가 말입니까? 집 말일세. 로사에게 들었는데 루이스의 자식이 짐 배달을 잘못해놓고 갔다면서? 아, 그 일 말이군요. 맞습니다. 짐의 배달이 잘못되었더라고요. 서머씨가 연락을 해주지 않았더라면 어떻게 되었을지. 하지만 결국 별일 없었지 않나. 그렇죠. 그래 그래. 결국 짐을 받았으니 다행일세.
루이스 녀석, 도대체가 처치 곤란한 종업원이라니까 언제나 문제만 일으키니. 또 이런 일이 있으면 그땐 해고를 시킬 테니 이번 일은 너그럽게 용서해주게. 그러죠. 사과의 표시로 레스토랑 식사를 서비스하지. 문라이트 그릴 오늘 밤 메뉴는 쇠고기 등심으로 만든 갈릭 스테이크라네. 헉, 갈릭 스테이크래요 여러분. 맛있겠다. 로사는 요리 솜씨가 뛰어나니 기대하라고. 자네에게 특별히 디저트도 서비스로 제공하도록 하지. 그리고 나는 이제부터 내 방에 있을 테니까 무슨 일이 있거든 나중에 찾아주게. 더닝은 말을 마치자 복도 쪽으로 가버렸다. 더닝씨가 없는 동안에 사무실을 조사해봐야겠다. 몰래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자, 사무실 투어를 해볼까요? 일단 책상 쪽을 조사해보도록 할게요. 달력을 한번 조사해보겠습니다. 달력은 12월 5일에 표시되어 있고요. 이 표시는 뭘까요? 무슨 날인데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지? Happy birthday 카드가 있네요. 생일 축하한다. 사랑하는 제니에게. 제니가 누구지? 그리고 이게 뭐야? Oh god damn it. 찢어져 버렸어요. 메모가 찢어져 버렸습니다. 메모를 획득했다. 찢어진 메모에는 점과 숫자가 찍혀 있습니다. 무엇을 뜻하는 거지? 정말 모르겠는걸? 자, 이거를 하려면 아까 공구함에서 지렛대를 찾았죠? 지렛대를 이용해서 찾아봅시다. 이렇게 끼고, Yes, 지렛대. 처음부터 이렇게 할 걸 그랬죠? 자, 메모를 획득했어요. 이게 뭐지?
이게 그 선놀이 안 할 점선 긋기 놀이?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하고 7, 8, 9, 10, 11, 12, 13, 14, 15, 16, 10, 16, 17. 1, 3, 5네요, 여러분. 자, 위에 비밀번호가 있어요. 1. 오, 간단. 열렸다. 열어봅시다. 그 고객 리스트 그 주문서입니다. 빨간 상자를 획득. 주문서에 있던 물건인가? 의뢰받은 물건은 모두 찾았다. 또 사무실에 볼 게 없을까요? 오늘 신문이 놓여있다. 그거 외에는 없는 것 같아요. 또 뭐 별거 없나? 프런트에도 뭐 없나? 없나 보다. 방으로 얼른 가봅시다. 또 다른 아이템을, 자, 아이템을 봅시다. 자, 아이고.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제가 사무실에 있는 더니 씨의 그런 물건들 이런 걸 뒤져봤어요. 자, 다음에는 제가 아마 그 질문도 있잖아요. 제니가 누구지? 뭐 그런 거를 아마 다른 호텔 친구나 루이스한테 한번 물어볼 것 같아요. 그리고 아마 저녁을 먹게 되는 시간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플레이를 하고요. 다음에는 챕터 2의 두 번째 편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제 친구들이 김래일 씨와 김구일 씨 유튜브도 많이 구독 바랍니다. 감사합니다.